자, 이제 멀리건 기법이 나오는데 어, 멀리건 기법은 자, 호주의 물리치료사인 브라이언 멀리건이라는 사람이 개발을 한 거고요. 칼텐본의 제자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칼텐본 기법을 이제 응용해서 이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mobilization with movement라는 용어로 얘기를 많이 하고요. 이거를 임상에서 MWM 이라는 용어로도 많이 씁니다. Mobilization with movement의 앞자만 따서 MWM 기법, 여기에 기법까지 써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누군가 얘기를 한다면 아, 멀리건 테크닉 얘기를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mobilization, 관절 가동술을 무엇과 함께? 움직임과 함께, 여기 나오죠. 능동적인 움직임을 동반하여 한다라는 게 엠더블유엠의 포인트입니다. 능동적인 움직임을 동반해서 적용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어, 그림을 볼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기 때문에. 자, ankle의 mobilization을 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환자가 이런 식으로 런지를 하듯이 무릎을 이런 식으로 마치 런지를 하듯이 앞으로 reflexion을 시키면서 런지 하듯이 모션을 만들고 mobilization도 같이 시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움직이면서 뭔가 movement가 나올 수 있게 같이 하는 거다라는 거. 그래서 환자가 누워있지 않고 이렇게 뭔가 서 있거나 서 있거나 뭔가 이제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이거는 이제 국가고시 문제, 우리 실기 문제에 이 그림이 나온다면 어, MWM 멀리건 기법의 대표적인 그림이구나 하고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짧으니까 thrust까지만 보고 쉬도록 할게요. 어, 아까 전에 얘기했던 thrust라는 거, 그리고 고속 thrust라는 용어도 많이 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thrust라는 거는 요렇게 단어를 쓰고요. 고속 thrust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high, high velocity thrust 이렇게 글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thrust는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좀 조심히 사용해야 되죠. 굉장히 손에 잘 익혀놓은 상태에서 치료를 적용해야 되고요. 작은 진폭으로 빠르게 적용한다. 이게 포인트예요. 작은 진폭으로 빠르게. 그리고 환자의 첫 치료 시에 적용은 웬만하면 금지되고요. 안전하게 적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한 번만 사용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목뼈에 카이로프락틱에 적용을 하는데, 자, 만들어서 end range까지 갔다가 어, 지금도 소리 났죠. 이렇게 됐는데 소리가 안 났어요. 만약에. 음, 그러면 이 뭔가 소리가 나야지 이게 그 치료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잖아요. 치료사도 마찬가지지만 일반인들은 더 그래요. 소리 안 나면 뭔가 시, 소리가 안 난 거가 치료를 제대로 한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한번 실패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할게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카이로프락틱도 잘못 적용하면 혈관 박리라고 해서 혈관이 이제 뼈에 긁히면서 나중에, 나중에 문제가 발생돼요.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한 게 그 치료사가 잘못해서 문제가 발생되는 게 바로 며칠 있다가나 이렇게 발생되는 게 아니라 한 뭐 오 년, 십 년이 지난 뒤에 갑자기 혈관이 빵 터지게 되거나 이렇게 문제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책임 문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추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 그 사명감을 좀 가지고, 어, 신중하게 좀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고요. 트러스트 기법은 저랑 이 학기 때 척추 파트에 가게 되면 디테일하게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 같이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고요. 우선 일 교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시 때 뵐게요.